디젤도 다 채웠습니다. 이제는 캐롤라이나로 달려갑니다. 여기는 노스캐롤라이나 Welcome Center입니다. 노스캐롤라이나 호에필의 베델 장로교회로 왔습니다. 어, 예. 안녕하세요. 예.
아유, 안녕하세요.
<laughs> 아니에요. 아이고.
안녕하세요, 사모님.
예.
반갑습니다. 반가워요. 네.
디지털 믹서에 여기도 또 그런 mistake 있네요. 이게 소위 디지털 믹서인데 디지털 믹서에다 드라이버를 또 걸어놨어요. 이번 작업은 이 집사님과 함께 얘기하면서 이것을 사용하지 않고 또 바이패스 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소리가 얼마나 좋아지는지 금방 확인이 될 겁니다.
되네요.
그리고 똑같이 나머지 right input도 뽑고 right output을 뽑아가지고 바로 direct connect을 해버리세요.
오! <laughs> 예. 예.
그렇지.
어.
그렇지. 지금 여기서 이제 제가 바꿀 게 있어요.
예. 네.
가만, 가만. It's good. 예. 그 다음에 키보드 다시 한번 해보시죠. 쪽에 보니까 이게 오디오 믹서가 아주 낡아가지고 동작을 안 하는 게 많은데 다행히 하나를 어, 전에 어, 방문했던 교회에서 좀 얻어왔는데 여기에 또 잘 쓰게 되었습니다. 이쪽은 친교실입니다. 친교실인데 아무래도 아주 오래전에 그 예배당 본당에서 썼던 믹서를 여기 가지고 와 쓴 것 같아요. 토요일 저녁 일곱 시 이십오 분입니다. 습도가 굉장히 높고요. 네, 그래서 지금 아, 이제 좀 해가 넘어가서 나오는데요. 어, 저기서 권사님 한 분이 이것도 그 잡초죠?
응?
이것도 그 잡초죠?
응. 많지, 저는 많지는 않았어.
자, 알맹이 이거. 어. 어. <laughs>
맛있어요.
어.
예.
오.
이런 이게 이게 고염입니다.
예, 예.
이게 예. 고염인데 떨어진 거 이렇게 먹어보면
예. 떨어진 거, 예, 그러겠네요. 맛있겠네요.
이게 또 좋은 것입니다.
예.
이게 <laughs> 이런 거죠.
예.
이걸 하나 먹어보면요, 감하고 똑같아요. 맛이. 근데 향기가 있습니다.
음, 맛있어요.
향기 있어요. 음.
자, 어둑어둑 해줘 왔는데요. 어, 친교실 뒤쪽에가 이렇게 대추나무가 있는데, 그야말로 한국의 약대추 있죠? 깜깜해도 보이죠? 또 뒤쪽에도 보면은 이게 배나무 같아요. 이 배가 모양은 이래도요, 굉장히 이게 맛있는 배입니다. 여기 땅에 떨어진 어, 배들을 벌레가 먹고 있네요. 떨어진 배들을 좀 주워 모아 보겠습니다. 벌레가 먹지 않고 아직 썩지 않은 것 좀 골라가지고 이렇게 모아봤습니다. 아이고, 한참 후에 왔는데도 또 불을 켜놓고 깜깜한데 작업을 하시네요.
아, 이게 보여요.
속에 있는 색깔,
이게 불이 있어서.
예.
지는 해, 아, 이런 걸 보면서 하나님은 어쩌면 이렇게 아름답게 당신은 자연을 만
요즘 낮에 더워가지고.
어, 뮤직 카페를 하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커피를 볶고 있는데 지금 거의 다 볶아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밤 자고요. 내일 또 뵙겠습니다.
주님 오실 길을 예비하라. 영광의 주님 곧 오시리라.
팜스 뷰티 살론으로 왔습니다. 여기 베델교회 성도님입니다. 목사님하고 사진 한번 찍어. 교회 부엌에 있는데 우리 빨래 세탁기에서 지금 빨래도 하고 있습니다.
겠습니다. 예, 그래요.
네.
들어가세요. 네, 들어가세요.
네. 네.
예, 또 다른 거 제가 뵐게요.
평안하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
또 디젤을 채웁니다. 한참 가야 되니까요.
Yeah, amen. Yeah, I'm a deacon.
어, 니크.
Yeah.
어.
Thank you, Jesus. Hallelujah. Yeah, I'm a deacon in church.
<laughs> 어.
Yeah.
My name is Joshua
I'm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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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eacon Ambrose Mack.
Mac.
Am Mack.
M. Mac.
Yeah.
See you again.
Yeah, nice to meet
Even hell.
you. Yep.
Welcome Center 휴게소로 들어갑니다. 참 평온한 밤입니다. 아, 여기서 또 하룻밤을 푹 쉬고 또 내일은 사우스캐롤라이나로 달려가겠습니다. Good night. 사우스캐롤라이나 휴게소입니다. 제가 많은 곳을 돌아다녀 보지만은 캐롤라이나 같은 이렇게 welcome center나 아니면 휴게소가 좋은 데는 보기 힘든 것 같습니다. 안내 데스크도 있네요. 이렇게 안내도 해주고요. 심지어 피크닉 테이블에서 전기까지도 꽂아 쓸 수 있게끔 해놨습니다. 전 외자 권사님이 만들어주시는 케이크에다가 우리 믹스커피로 아침을 또 이렇게 간단히 먹고 또 출발합니다. 이제 한 시간 사십 분 떨어진 사우스캐롤라이나 감리교를 향해서 또 출발을 합니다. 자, 콜롬비아 한인교회로 지금 들어왔습니다. 이제 들어갑니다. 이 년 전에 한번 들렸었는데요. 잠깐 이제 기억이 나네요. 네, 안녕하세요. 오랜만입니다. 예, 이 년 만이네요.
아, 어, 여전하신데요.
네.
네, 건강하시네요. <laughs> 건강해 보이시는데요.
네.
아이고, 어머님도 오시고요. 네. 안녕하세요, 사모님. 잘 지내셨어요?
일단은 서울로 왔습니다. 서울식품, 서울식당, 저기는 서울미장원. <laughs> 예. 아담한 식품점 겸 그리고 식당이네요.
이렇게 하다 보니까 또 밤이 되었네요. 그래서 피곤한 몸을 누이고 하룻밤을 잡니다. Good night. 커피를 지금 볶아서 식히고 있습니다.
온전히 주께 맡긴 내용.
사랑을 내게 주노라. 여러분, 저 캘리포니아 남가주에 있는 인랜드 온누리교회라는 곳에서 제가 담임으로 섬기고 있었을 때였습니다.
아이고.
영상으로요.
네네.
감사합니다.
네.
운전 조심하시고요.
안녕히 들어가세요.
건강하세요. 네, 네, 네. 커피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네.
들어가세요.
네.
마음을 담아서 쓰셨는지가 이게 느껴지더라고요. 너무 감사합니다. 네네.
힘내세요. 너무 좋아요.
네네. 네,
예.
그래요, 목사님.
알겠습니다. 네. 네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, 목사님. 네. 제 아내가 아마 성경을 저는
아.